왜 트롯도 해볼 생각을 했는지를 좀 물어보고 싶어요.
제가 트로트를 해보게 된 이유는 사실은 가수가 되고 싶은데 일단 돈은 벌어야겠고 하다가 이제 레슨을 하게 됐는데 경연 프로그램에도 많이 섭외가 왔어서 제작진 미팅까지 봤는데 마지막 그 3차 때 떨어지게 된 거예요.
어허.
그러다가 이제 한창 트로트가 열풍일 때 막 가요제도 하다가 가수가 되고 싶은데 또 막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고 해가지고 학생 신분을 또 유지하면서 시간을 벌고 싶어가지고 대학원에 들어갔는데 그러다가 이제 또 트로트도 하면 어떨까, 가요제도 그 상 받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제 지금은 <laughs> 또 대학원 졸업을 앞두고 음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네요.
열풍일 때? 오케이. 그러면
이제 대학교도 좋은 대학교도 나왔고 또 대학 가요제에서도 몇 번 우승을 많이 했는데 저는 그러면 뭔가 이렇게 딱 졸업을 하면, 학교 졸업을 하면 뭔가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세상은 험난하더라고요. <laughs>
나는 원래 다른 걸 하고 싶었는데 지금 현실상 트로트를 해야 될 것 같아서 하는 거예요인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트롯에 좀 집중해서 해보고 싶어요인 건지 물어보고 싶어요.
두 개 다 있는 것 같아요.
두 개 다?
네.
내가 딱 어머나 만나기 직전에까지 했던 고민이에요. 근데 그때 어머나를 선택했던 이유가 이쪽에서 아닌가 봐, 나는. 그래서 밀려서 그래, 어떻게든 가수는 돼야겠고 기회가 이게 왔으니 이걸 잡자 해서 잡았던 거거든요. 그 솔직한 마음인 거예요.
제 마음을 저희가 깊은 말을 하지 않아도 저의 상황에 대한 그런 마음들을, 갈림길들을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좀 느껴져서 저도 좀 울컥하지 않았나. 네.
어떤 게 꿈인지도 지금 본인은 잘 모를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오늘 여기서 배우고 싶은 노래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떤 노래?
제가 배우고 싶은 노래는 제 미래의 이정표를 <laughs> 찾고 싶은 마음을 간절히 담아서 오늘 선생님의 신곡을 갖고 네.
이정표를. 야, 이거 신곡을 또. 어머나.
야, 나 장윤정 말고 다른 사람이 이정표 부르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셋, 넷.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아.
맴돌다 가는 인생처럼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헤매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이제는 잊은 거겠죠. 나 없이 살고 있겠죠. 난 너 없이 살 수 없는데 갈 곳을 잃은 새처럼 외로운 마음 달랠 길 없어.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노래에도 실용음악 느낌이 아주 진해요, 지금.
있죠.
네.
노래에도 실용음악 그게 있는 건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요. 예, 이렇게요.
정성 뭐 이런 건가요? 아이 이렇게.
아, 이거는 개수술이 필요할 것 같은데.
개복? 개복이야?
개복 가야 돼, 개복.
와.
그러면 일단
로봇 팔 써야 돼, 로봇 팔.
동의서를 받고 저희가 웬만하면 윤정 씨가 개복 수술까지는 안 하는데
완전 팝이거든. 완전 soulful하고 재즈, 뭐 bluesy 뭐 다 갖고 있어 지금. 그쪽으로는 뭐 날라다녀. 뜯으려고 들면 너무 힘든 거야 이 사람이. 근데 힘든 걸 오케이 하겠습니다라고 하면 같이 해볼 의향이 있다는 거지. 근데 본인이 그렇게 제가 심각한가요? 저 그럼 그냥 이거 할게요. 면 나도 안 건드리고 싶다는 거야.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어.
지금 우리 소희 씨가 부르는 이정표는 전체적으로 발음이 한글이 아닌 것처럼 들려요. 영어 발음기호로 써야 맞는 발음으로 들려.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맴돌다. 왜 다를 그렇게 차 인생처럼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돌고 돈 쳇바퀴처럼 헤매다 다 그렇다고.
톨게이트.
일단은 발음을 정확하게 하는 걸로. 한국 발음으로 하는 걸로.
한국 발음.
오케이. 기교를 빼고 건반 누르는 느낌으로 하는 거야.
건반 누르는 느낌.
건반으로 소리 내는 느낌으로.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박자만 맞춰서,
사람처럼.
네.
음정하고 박자만 맞춰서 나랑 말하듯이 해보는 거야.
오케이.
나한테 이 가사를 윤정아 이런 노래가 있어. 한번 들어봐. 어떤 노래냐면 맴돌다 가는 나 봐봐. 누구한테 얘기할 때 내가 말이야 소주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 이렇게 얘기하지 않잖아.
그쵸, 그쵸.
와인을 마실 때는 내가 말이야 치즈에다가 와인을 마셨는데 이럴 수 있는데 <laughs> 소주 먹을 때 내가 있잖아. 그렇게 달라져야 돼.
소주랑 물회랑.
오케이. 아, 소주로. 지금 딱 소주로.
소주 느낌으로 가.
너무 와인이세요.
아, 오케이.
와인이랑 스테이크 아니고 예.
따가겠습니다.
아하,
네.
소주 물에.
아하. 이제는 잊은 거겠죠? 이제는 잊은 거겠죠? 나 없이 살고 있겠죠? 물어보는 거 아니야. 그러면 잘 지내세요? 나 잊었어요? 지금 그런 느낌이야. 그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끊어서 물어봐요. 잘 지내요? 나 없이 잘 지내요? 그러면 이제는 잊은 거겠죠? 나 없이 살고 있겠죠? 쪼에선 끊어줘야 돼. 자, 가보자.
네.
바이브레이션 다 빼고. 준비, 준비. 1, 3, 4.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다 감지 말고. 맴돌다.
맴돌다 가는 인생처럼
그렇지. 좋았어.
돌고 도는 쳇바퀴처럼 헤매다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계속 해볼게.
이제는 잊은 거겠죠.
그렇지.
나 없이 살고 있겠죠.
그렇지.
난 너 없이 살 수 없는데.
헤이!
갈 곳을 잃은 새처럼
맞았어.
외로운 마음 달랠 길 없어.
맞았어.
쓸쓸한 이 밤 나 홀로
그렇지.
외로이 이정표 없는 거리만 떠도네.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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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머리가 좋으시네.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맴돌다 가는 사랑처럼.
빼는 작업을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집에서 연습할 때도 가사만 놓고 내 목소리로 건반을 연주한다는 생각으로, 건반에는 비브라토가 없잖아. 그렇게 연습을 해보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해보고 하다가 한 군데 두 군데 기교를 넣는 걸로 빼고 입히는 작업을 하는 거야.
LG 헬로비전.